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츄입니다. 제가 오늘은 굿즈 영상이 아니라 구독자 백 명 기념 이벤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와! 구독자 백 명이 갑자기 되더라고요. 제가 그 현생 때문에 어, 잘 확인을 못하고 있던 찰나에 막 오십 명에서 갑자기 쭉쭉 늘면서 백 분이 구독을 해주셨는데, 이게 다른 분들한테는 뭐 별거 아닌 숫자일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백이라는 숫자는 되게 기념비적인 숫자잖아요. 그래가지고, 어, 조그만 이벤트라도 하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와, 백 명! 그래서, 어, 요거를 어떻게 이벤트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, 어, 우선, 어, 선착순 한 분, 그리고, 어, 추첨으로 두 분, 요렇게 해가지고 총 세 분께 제가 되게 소소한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하고요. 음, 어, 제가 올렸던 장르가, 어, 귀멸의 칼날, 하이큐, 히로아카, 그리고 그 뭐냐 저기 뭐지 뭐지? 그 아트토이 해가지고 팝마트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래서 요것들 중에 원하시는 거, 원하시는 장르를 하나를 말씀을 해주시면, 요거 중 택일 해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게 되게 소소하지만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너무 기대는 <laughs> 하지 마시고 <laughs> 그냥 뭐지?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있는 게 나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세요. 왜냐면, 어, 이게 우편 택배 같은 걸로 보내다 보면은 서로 주소가 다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좀 그래가지고 아마 우편으로 가능한 선물이거나 아니면 이런 거로 보내려다가 안 되면은 그냥 기프티콘?
하려고 하거든요. 뭘로 할지는 아직 정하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은 여기서 장르를 골라주시면 우편으로 되게 소소하게라도 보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는 확실하게는 안 정했고, 아무튼 요렇게 추첨 두 분과 선착순 한 분으로 총 세 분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참여 방법은 어, 요 영상을 제가 요거는 따로 편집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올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 영상 댓글에 음, 뿅뿅뿅 이렇게 해서 닉네임, 원하시는 장르, 요 네, 네 개 중에 원하시는 장르 하나 쓰시고 뒤에는 아무거나, 이 아무거나를 굳이 길게 쓰실 필요는 없으시고 그냥 뭐 이모티콘 하나, 이모티콘 하나여도 상관없습니다. 하나여도 상관없음. 그래서 이 이벤트를 위해서 구독 안 하시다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러기에는 솔직히 좀 퀄이 떨어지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원래 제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이, 어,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요렇게 구독자 백 분? 백 분이라고 쓰기가 좀 이상하죠. 구독자 백 명 이벤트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참여자가 적어도 적더라도 세 분이서 참여하시면 그냥 세 분께 요렇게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참여를 해주시고, 음, 잠시만요. 날짜를 좀 보고 언제까지가 좋을까? 일주일은 너무 짧을까요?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이 주! 날짜는 이 주로 잡아서 팔월 육일까지. 팔월 육일 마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참여해주실 분들은 일주일 안에 다 해주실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혹시 현생 때문에 유튜브 이 주 제 거 막 보시다가 이 주 동안 못 들어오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야매네요. 그치만, 그치만 저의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 백 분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뭐 랜덤깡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대리만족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을 드문드문 편집하면서 일주일 이내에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!